삼천리 팬텀 HX 전기자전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삼천리 팬텀 HX 전기자전거는 산악자전거 스타일의 전기자전거이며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전륜 서스펜션 프레임을 적용하였습니다. 삼천리 팬텀 HX 전기자전거의 주요 사양 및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삼천리 팬텀 HX 전기자전거는 삼십육 볼트 십 점 사 암페어아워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삼백오십 와트시의 배터리 용량을 제공합니다. 삼백오십 와트의 모터 출력으로 최고 속도 이십사 킬로미터 퍼 아워이고 파스 모드에서 최대 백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스로틀 모드에서 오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칠 도의 등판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자전거로서 비교적 높은 등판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슬라이딩형 배터리로 분리가 간편하며 충전 시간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만에 완충이 가능합니다. 국내 최대 자전거 브랜드인 삼천리의 신뢰성 있는 제품과 함께 오프로드의 질주를 생각 중이시라면 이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